오늘은 한국의 주차장 설치 기준, 그중에서도 건물 지을 때 꼭 따라야 하는 부설 주차장 규모 산정 방법에 대해 좀 더 깊이 파헤쳐보겠습니다.
네, 이게 또 법령부터 시작해서
맞아요. 까다로운 지자체 조례, 그리고 뭐 장애인 주차구역 같은 특별 규정까지 왜 이렇게 복잡하고 지역마다 다른지 그 속사정을 좀 들여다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주로 다룰 부설 주차장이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건지부터 명확히 해야겠죠.
네, 그 주차장법상 주차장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도로변의 노상 주차장, 그리고 별도 땅에 있는 노외 주차장, 마지막으로 지금 말씀하신 부설 주차장입니다.
어, 부설 주차장?
네, 부설 주차장은 건축물이나 특정 시설을 이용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의무적으로 만들어야 하는 그런 주차 공간이에요.
의무군요.
그렇죠. 건물을 지으려면 반드시 이 규정을 충족해야만 허가가 나옵니다. 어, 사실상 대부분의 건축 프로젝트에서 가장 먼저 부딪히는 규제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겠네요. 건물을 지으려는 분들이나 뭐 이미 지어진 건물의 주차 문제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정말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맞습니다.
그럼 이 부설 주차장을 몇 대나 만들어야 하는지는 어떻게 정하나요?
자료에 보니까 시설 면적이라는 개념이 계속 나오던데 이게 핵심인가요?
맞습니다. 그 상업용이나 업무용 같은 어, 비주거 시설은 대부분 이 시설 면적을 기준으로 주차 수요를 예측합니다.
시설 면적.
네, 간단히 말하면 건물의 총 바닥 면적, 그러니까 연면적에서요. 주차장 자체 면적을 뺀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주차장 면적은 빼는군요. 네, 복도, 계단 같은 공용 공간은 다 포함시키고요. 주차장 면적을 빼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만약에 포함시키면 주차장 때문에 또 주차장을 만들어야 하는 약간 무한 루프에 빠지게 되니까요.
아, <laughs> 그건 정말 상식적인 제외 규정이네요. 당연히 빼야겠군요.
그렇죠.
그럼 이 시설 면적을 기준으로 국가에서 정한 최소한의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겠죠?
네, 있습니다.
주차장법 시행령의 별표 일 말씀이군요. 이게 모든 기준의 시작점이라고 봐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이 별표 일이 전국 공통으로 적용되는 최소 기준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소 기준선.
네, 물론 실제 현장에서는 대부분의 도시들이 자체 조례를 통해서 이 기준보다 더 강화된 규정을 적용하고 있지만요. 어, 이 국가 기준은 모든 조례의 법적 토대가 됩니다.
아하,
만약 어떤 지역에 조례가 없거나 아니면 특정 시설에 대한 규정이 조례에 빠져 있다면 이 별표 일이 직접 효력을 발휘하게 되죠.
그렇군요. 그럼 그 국가기준 별표 일은 시설 종류에 따라 어떻게 다른가요? 자료를 보니 용도별로 그룹을 좀 나눠놨던데요.
네, 나눠져 있습니다.
어떤 곳이 주차장을 가장 많이 필요로 한다고 보나요?
음, 예상하시겠지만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오래 머무는 곳일수록 기준이 엄격합니다.
그렇죠.
국가 기준상 가장 빡빡한 곳은 유흥주점 같은 위락시설이에요. 대략 시설 면적 백 제곱미터당 일 대꼴로 요구합니다.
백 제곱미터당 일 대. 꽤 많네요.
네, 그 다음 그룹이 백화점, 병원, 오피스 빌딩, 또 종교시설처럼 역시 사람이 많이 찾는 곳들인데요. 여기는 대략 백오십 제곱미터당 일 대 수준으로 조금 완화됩니다.
어, 백오십 제곱미터당 일 대.
그럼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가는 동네 상가나 식당 같은 곳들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그런 일, 이종 근린 생활시설이나 모텔 같은 숙박시설은 그 다음 그룹에 속하는데요. 국가 기준으로는 이백 제곱미터당 일 대 정도로 더 완화됩니다.
이백 제곱미터당 일 대.
네. 그리고 공장이나 창고, 뭐 최근에 늘어나는 데이터 센터처럼 상대적으로 방문 차량이 적다고 보는 시설들은 삼백오십에서 사백 제곱미터당 일 대까지 기준이 가장 느슨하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렇군요.
결국은 시설의 성격하고 예상되는 교통 유발량, 이걸 기준으로 차등을 두는 거죠.
그런데 면적 말고 아예 다른 방식으로 계산하는 좀 특이한 시설들도 있더라고요. 골프장이나 수영장 같은 곳들이요. 이건 왜 그런 거죠?
아, 네, 그건 면적으로는 주차 수요를 정확히 가늠하기 좀 어려운 시설들이기 때문입니다.
하긴 그렇겠네요.
골프장은 홀 개수로, 골프 연습장은 타석수로, 옥외 수영장이나 공연장 같은 곳은 수용 가능 인원수, 그러니까 정원으로 기준을 정하는 게 훨씬 합리적이겠죠.
아, 그게 더 정확하겠네요.
예를 들어 골프장은 홀당 십 대, 연습장은 일 타석당 일 대, 관람시설은 정원 백 명당 일 대, 뭐 이런 식입니다.
요즘은 상가, 사무실, 주거 공간이 한 건물에 다 들어있는 복합 건물이 흔한데 이럴 땐 주차 계산이 좀 복잡해지겠어요.
네, 그렇죠.
설마 가장 엄격한 기준 하나로 그냥 통일해서 계산하진 않겠죠?
아, 그건 너무 비합리적이겠죠? 다행히 그렇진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죠?
각 용도별로 해당하는 기준에 따라서 필요한 주차 대수를 따로따로 계산합니다. 그 다음에 그 값을 모두 더해서 총 필요 주차 대수를 산정하는 방식이에요.
아, 각자 계산해서 더한다.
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소수점 처리입니다.
소수점 처리요?
네, 각 용도별 계산 결과 나온 소수점, 예를 들어 상가의 이 점 칠 대, 사무실이 삼 점 육 대 이렇게 나왔다고 하면요. 이걸 바로 올림하지 않고요.
아, 그때그때 올리는 게 아니고.
네, 일단 다 더합니다. 그럼 육 점 삼 대가 되죠. 그 최종 합계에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올림해서 칠 대로 만드는 겁니다.
아하, 마지막에 한 번만.
네, 계산의 정확성을 높여서 불필요하게 너무 많거나 혹은 너무 적게 주차장을 만드는 걸 막기 위한 방식이죠.
와, 꽤 정교한 계산법이네요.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체감하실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의 주차 기준을 살펴볼까요? 이건 상업시설과는 또 완전히 다르던데요?
네, 공동주택은 기준 체계가 좀 다릅니다. 전용 면적하고 세대수라는 두 가지 기준을 함께 사용합니다.
전용 면적과 세대수.
네, 특히 세대당 최소 기준이라는 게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일단 지역별로 전용 면적 기준이 다릅니다.
지역별로요?
네, 서울 같은 특별시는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세대는 칠십오 제곱미터당 일 대, 팔십오 제곱미터를 넘는 큰 평수는 육십오 제곱미터당 일 대일 기준으로 하고요.
네.
다른 시나 군 지역으로 갈수록 이 면적 기준은 점차 완화됩니다. 뭐 예를 들어 기타 시 수도권 군은 팔십오 초과는 칠십오 제곱미터당 일 대, 이하는 구십오 제곱미터당 일 대 이런 식으로요.
아, 지역별 편차가 있군요. 그런데 아까 세대당 최소 기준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셨는데 그게 왜 그런 건가요? 면적 기준으로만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나요?
이게 바로 그 정책적 고민이 담긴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면적 기준으로만 계산하게 되면요.
네.
건설사 입장에서는 주차장 공사비를 아끼려고 일부러 아주 작은 평수의 집만 잔뜩 지을 유인이 생길 수 있어요.
아, 꼼수네요.
그렇죠. 법적 기준은 맞췄지만 실제로는 집집마다 차댈 곳이 부족한 그야말로 주차 지옥이 펼쳐질 수 있는 거죠.
아찔하네요.
네.
이걸 막기 위해서 면적 기준으로 계산한 총 주차 대수가 전체 세대수보다 적을 경우에는 무조건 세대당 일 대 이상을 확보하도록 강제하는 겁니다.
아, 무조건 세대당 일 대.
네, 일종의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아주 작은 평수, 그러니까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 세대는 현실적인 부분을 좀 고려해서 세대당 영 점 칠 대로 조금 완화해주고요.
아하, 건설사의 꼼수를 막고 실제 입주민들의 주차 편의를 최소한으로 보장하려는 아주 강력한 규제군요. 충분히 납득이 갑니다.
네, 그런 취지입니다.
그럼 요즘 늘어나는 일 인 가구를 위한 도시형 생활주택이나 오피스텔은 주차 기준이 좀 다른가요? 좀 더 완화되거나.
네, 맞습니다. 일, 이인 가구는 상대적으로 차량 보유율이 낮다는 통계적 사실을 반영해서 기준을 완화해줍니다.
그렇군요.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의 경우 보통 세대당 영 점 육 대, 전용 면적이 삼십 제곱미터 미만으로 아주 작으면 영 점 오 대 이상만 확보하면 되도록 기준이 낮습니다.
영 점 육 대? 영 점 오 대?
네, 오피스텔도 원칙적으로는 주택 기준을 따라야 하지만 실제로는 지자체 조례에서 별도 기준을 정해서 좀 더 완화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조례를 확인해야 하고요.
아, 오피스텔은 또 조례를 봐야 하는군요. 그럼 노인복지주택이나 역세권 청년주택처럼 정책적으로 지원하는 주택들은 더 완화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특정 정책 목표를 위해서 기준을 더 낮춰주는 특례 규정들이 있습니다. 노인복지주택 같은 경우는 어르신들의 낮은 차량 이용률을 감안해서 세대당 영 점 삼 대.
영 점 삼 대요. 와, 많이 낮네요.
네, 그리고 전용 육십 제곱미터 이하면 영 점 이 대까지 기준이 대폭 낮아집니다.
영 점 이 대.
또 지하철역 근처 오백 미터 이내에 짓는 소형주택, 이걸 뭐 역세권 개발 티오디라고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엔 대중교통 이용을 장려하기 위해서 지자체가 기준을 완화해 줄 수 있습니다.
아, 역세권은 또 완화가 가능하군요.
네, 대신 조건이 붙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주차 공간 일부를 카셰어링 전용으로 제공해야 한다든지 하는 식이죠.
아, 그런 조건이 붙는군요. 지금까지 국가 전체의 기준을 봤는데 사실상 건물을 지을 때는 그 지역의 지방자치단체 조례가 훨씬 더 결정적이라고 봐야겠군요.
정확합니다. 정말 중요한 지점인데요. 국가 기준은 그야말로 최소한의 틀이고요. 진짜 중요한 건 내가 건물을 지으려는 바로 그 지역의 조례입니다.
그 지역 조례?
네, 주차장법 자체가 지자체에게 국가 기준의 최대 일 점 오 배까지 강화하거나 반대로 절반까지 완화할 수 있는 재량권을 주고 있습니다.
와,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범위면 꽤 크네요.
그렇죠. 지역마다 교통 여건이나 개발 밀도가 다르니까 거기에 맞춰서 실정에 맞게 운영하라는 취지죠. 그래서 서울, 뭐 파주, 성남 등 도시마다 주차 기준이 제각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료 예시로 나온 파주시 조례를 보니 국가 기준보다 훨씬 강력하던데요. 상업시설 같은 경우 거의 두 배 수준으로 강화했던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파주시는 아마 최근 신도시 개발 등으로 인구가 급증하고 상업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주차 문제에 좀 선제적으로 대응하려는 의지가 강하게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 미리 대비하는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일반 상가, 그러니까 일, 이종 근린생활시설이나 숙박시설의 경우 국가 기준은 이백 제곱미터당 일 대인데 파주시는 백 제곱미터당 일 대로 기준을 확 끌어올렸죠.
백 제곱미터당 일 대면 정말 이 배네요.
네, 이건 상당히 강력한 규제입니다.
주거시설 기준도 면적별로 더 세분화하고 세대당 일 대 최소 기준을 명확히 못 박았습니다.
네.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기계식 주차장 설치 비율을 총 주차 대수의 삼십 퍼센트 이하로 제한한 점인데요. 이건 이용자 편의성까지 고려한 조치로 해석됩니다.
아, 기계식 주차장 비율까지. 파주시는 상당히 꼼꼼하네요.
네, 그런 편이죠.
기계식 주차장 얘기가 나오셔 말인데 성남시 조례는 이 기계식 주차장에 대한 규정이 유독 상세하더라고요. 설치 자체를 제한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성남시는 기계식 주차장의 장단점을 좀 고려해서 좀 더 세밀하게 관리하려는 모습입니다. 법정 주차 대수가 이십 대 미만인 소규모 건물에는 아예 설치를 금지하고요.
이십 대 미만은 아예 안 된다.
네, 그리고 그 이상일 경우에도 전체 주차 대수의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도록 상한선을 뒀습니다.
오십 퍼센트 상한.
아무래도 잦은 고장이나 관리의 어려움, 뭐 이용 불편 이런 것들을 감안한 조치겠죠.
그럴 수 있겠네요.
반면에 수도원이나 방송송신탑처럼 실제로 주차 수요가 거의 없는 시설에 대해서는 아예 주차장 설치 의무를 면제해주는 등 불필요한 규제는 과감히 없애는 유연성도 보여줍니다.
아, 필요 없는 곳은 면제해주고 균형을 맞추려는 거군요.
네.
들어보니 국가 기준만 알아서는 정말 아무 소용이 없겠네요. 파주와 성남 사례만 봐도 예를 들어 똑같은 크기의 상가, 그러니까 제이 종 근생을 지어도 파주에서는 국가 기준의 이 배 주차장이 필요하고 그렇죠. 백 제곱미터당 일 대니까요.
네. 성남은 국가 기준보다 약간 더 강화된 수준 백팔십 제곱미터당 일 대고요. 업무시설도 파주는 국가 기준의 거의 이 배인 칠십오 제곱미터당 일 대인데 성남은 약간 강화된 백삼십 제곱미터당 일 대 정도네요.
맞습니다. 차이가 크죠.
특히 기계식 주차장 비율 제한은 국가 기준에는 아예 없는데 지자체별로 이렇게 차이가 크니 사업 계획 단계부터 해당 지역 조례 확인이 정말 필수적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동네 주차 기준은 다르다. 이걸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조례는 개정되기도 하니 항상 최신 내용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최신 내용 확인 명심해야겠네요. 자, 그럼 전체 주차 대수 말고 그 안에서 특별한 목적을 위해 따로 할당해야 하는 주차 구획들도 있죠?
네, 있습니다. 장애인 전용이나 요즘 부쩍 늘어난 전기차 충전 구역 같은 것들이요. 이건 또 다른 법률들을 봐야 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주차장 설계가 단순히 차 몇 대 세울 수 있느냐 이 문제를 넘어서요. 사회적 약자 배려, 친환경 정책 동참, 차량 트렌드 변화 반영 등 점점 더 많은 사회적 요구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관련 규정들이 주차장법 외에도 장애인 등 편의법, 친환경 자동차법 등 여러 법에 흩어져 있어서 이걸 좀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하는데요.
아, 복잡하네요.
네, 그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이 장애인 전용 주차 구획입니다.
네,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은 얼마나 또 어떻게 만들어야 하나요? 이것도 기준이 꽤 까다로워 보이던데요.
네, 까다롭습니다. 장애인 등 편의법에 따라서 시설 전체 주차 대수의 일정 비율 이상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일정 비율 이상?
보통 총 주차 대수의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에서 각 지자체 조례로 구체적인 비율을 정하는데요. 예를 들어 자료에 나온 천안시는 오십 대 이상 주차장의 삼 퍼센트 이상을 요구하고 있죠.
아, 지자체마다 또 다르군요.
네, 계산해서 소수점이 나오면 무조건 올림해서 일면을 더 확보해야 하고요.
다만 총 주차 대수가 십 대 미만인 아주 작은 주차장은 면제됩니다.
십 대 미만은 면제.
규격도 일반 주차면이 보통 이 점 오 미터 곱하기 오 점 영 미터인데 이것보다 넓어야 합니다. 폭 삼 점 삼 미터, 길이 오 점 영 미터 이상이어야 하고요. 위치도 중요합니다.
위치도요?
네, 건물주 출입구나 장애인용 승강기에서 가장 가깝고 접근하기 편한 곳에 설치해야 하죠. 바닥 재질, 안내 표시판, 바닥 표시 등등 세세한 규정도 다 지켜야 하고요.
정말 세심하게 규정되어 있네요. 전기차 충전 구역도 이제 거의 필수처럼 보이던데요. 이것도 법적 의무 사항으로 바뀐 거죠?
네, 그렇습니다. 친환경 자동차법이 개정되면서 의무 설치 대상과 비율이 크게 확대됐습니다.
얼마나 늘었나요?
이제 새로 짓는 건물 중에 총 주차 대수가 오십 대 이상이면 전체 주차 면수의 오 퍼센트 이상을 전기차 등 친환경차 전용 주차구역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오 퍼센트 이상이요? 기존엔 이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기존 건물에 대한 기준도 이 퍼센트로 상향됐고요. 당연히 이 구역에는 급속 또는 완속 충전 시설을 함께 설치해야 합니다.
충전기까지?
네, 정부의 강력한 전기차 보급 확대 의지가 반영된 결과라고 봐야죠.
그렇군요. 그 외에 또 주목해야 할 특별한 주차구역이 있을까요? 가끔 보면 주차선이 유난히 넓은 곳도 있고 반대로 아주 좁은 곳도 있던데요.
아, 네. 그건 차량 크기 변화하고 공간 효율성 때문에 생긴 규정들입니다. 먼저 확장형 주차구역이라는 게 있는데요.
확장형.
네, 요즘 에스유브이처럼 차들이 점점 커지는 추세를 반영한 겁니다. 총 주차 대수 오십 대 이상인 주차장에는 전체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일반 주차면보다 넓은 폭 이 점 육 미터, 길이 오 점 이 미터 이상의 확장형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삼십 퍼센트나요? 꽤 많네요. 문콕 방지에도 도움이 되겠어요.
그렇죠. 그런 효과도 기대할 수 있겠죠. 반대로 경형자동차 전용 주차구역은 경차처럼 작은 차들을 위한 공간인데요.
아, 경차용.
네, 법정 주차 대수의 최대 십 퍼센트까지는 이 경형구획, 폭 이 점 영 미터, 길이 삼 점 육 미터짜리로 대체할 수 있게 허용해줍니다.
대체할 수 있다. 그럼 의무는 아닌가요?
네, 의무는 아니고 인센티브 개념입니다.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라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임산부나 영유아 동반자를 위한 가족 배려 주차장을 조례로 도입하는 지자체도 늘고 있습니다.
아, 가족 배려 주차장 본 것 같아요.
네, 서울시 같은 경우는 삼십 대 이상 시설에 십 퍼센트 설치를 권고하거나 의무화하고 있고요. 이것도 지자체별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정말 고려해야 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단순히 주차 대수만 맞추는 게 아니라 장애인, 친환경차, 큰 차, 작은 차, 아이 동반 가족까지. 와, 주차장 하나에도 우리 사회의 다양한 요구와 가치가 담기는 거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제 주차장 설계는 단순한 기술적 과제가 아니라 사회적 포용성, 지속가능성, 시장 변화 대응, 가족 친화 같은 아주 복합적인 가치를 구현하는 일이 된 겁니다.
네.
그래서 건축주나 설계자 입장에서는 관련 법규나 지자체 조례의 개정 동향을 계속 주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맞습니다.
다시 한번 좀 정리하면 장애인 주차는 법정 대수의 이에서 사 퍼센트인데 조례 확인이 필수. 친환경차는 신축 오십 대 이상일 때 오 퍼센트, 확장형은 오십 대 이상일 때 삼십 퍼센트 이상, 경형은 최대 십 퍼센트까지 대체 가능, 가족 배려는 지자체 조례를 봐야 한다는 점. 네, 이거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네, 정말 핵심 요약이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복잡한 기준들에도 예외가 있거나 설치 의무를 면제받는 경우도 있겠죠. 예를 들어 기존 건물을 증축하거나 용도를 바꿀 때는 어떻게 적용되나요? 좀 헷갈릴 것 같은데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건물을 증축하거나 용도를 변경할 때는요, 그 변경되는 부분에 대해서만 추가로 필요한 주차 대수를 계산합니다.
아, 변경되는 부분만.
네, 건물 전체에 대해 소급 적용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누적 합산 원칙이라는 건데요.
누적 합산 원칙, 그게 뭔가요?
예를 들어서 용도를 바꿔서 계산했더니 추가 주차 필요 대수가 영 점 사 대가 나왔다고 가정해보죠.
영 점 사 대.
네, 영 점 오 대 미만이니까 당장은 주차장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쵸?
하지만 이 영 점 사 대는 기록에 남습니다. 나중에 또 다른 부분의 용도를 바꿔서 영 점 삼 대가 추가로 필요하게 되면 이전의 영 점 사 대와 합산해서 총 영 점 칠 대가 되죠.
아, 합쳐서 영 점 칠 대.
네, 이제 영 점 오 대를 넘었으니 이때 비로소 일 대 주차장을 설치할 의무가 발생하는 겁니다.
와, 정말 꼼꼼하네요. 쪼개기 변경을 막으려는 거군요.
맞습니다. 조금씩 쪼개서 용도 변경을 하면서 주차장 설치 의무를 피해가려는 시도를 막기 위한 아주 치밀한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예 물리적으로 주차장을 만들 공간이 없거나 만들 수 없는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그냥 포기해야 하나요?
아, 그럴 경우를 대비한 제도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량 통행이 금지된 곳에 있거나 주차장 출입구를 만들면 극심한 교통 혼잡이 예상되거나 혹은 뭐 대지 형태상 도저히 주차장 설치가 불가능하다고 지자체가 인정하는 경우에는 설치 의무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면제가 가능하군요.
네, 하지만 공짜는 아닙니다. 면제받는 주차 대수 일면당 설치 비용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자체에 납부해야 합니다.
아, 돈으로 내는군요.
네, 이걸 부설 주차장 설치 비용 납부제도, 흔히 in lieu fee라고 부르는데요. 지자체는 이 돈을 받아서 반드시 공영 노외 주차장을 만드는 데만 사용해야 합니다.
공영 주차장 확충에 쓰이는 거군요.
그렇죠. 참고로 이 납부 비용은 건물을 짓는 데 꼭 필요한 비용으로 인정되어서 취득세 과세 표준에는 포함됩니다. 이중과세는 아니고요.
그렇군요. 건물 부지 안에 자리가 없더라도 아주 가까운 다른 땅에 주차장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이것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인근 설치 규정이라고 하는데요.
인근 설치.
네, 해당 건물 부지 경계선으로부터 직선거리 삼백 미터 또는 걸어서 육백 미터 이내에 있는 다른 부지를 활용하는 건데요.
삼백 미터 또는 육백 미터 이내.
다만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인근 부지의 소유권을 확보하거나 아니면 사용권을 영구적으로 보장받아서 해당 주차 공간이 계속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그냥 남의 땅에 임시로 만드는 건 안 된다는 거죠.
아, 영속성이 중요하군요. 와, 정말 주차장 하나를 계획하고 만드는데 이렇게나 많은 법규와 기준 그리고 정책적 고려 사항들이 얽혀 있었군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들이 여러분께서 이 복잡한 시스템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주차장 설치 기준은 단순히 주차 공간 확보라는 기술적인 차원을 넘어서 도시의 밀도 관리, 교통 흐름 제어, 나아가 사회적 약자 배려와 환경 문제까지 아우르는 복잡한 정책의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